고 노무현 전 대통령의 수사 책임자였던 이인규 전 대검찰청 중앙수사부장이 회고록을 내서 큰 파장이 일고 있습니다. 부국장께서는 오늘도 갖고 나오셨네요. 읽어보신 거죠?
예, 예, 책 가지고 나왔는데, 예, 저 단숨에 읽었습니다.
네. 네.
이인규 중수부장하고 좀 제가 개인적으로 좀 아는 사이고, 그 다음에 그 박연차 게이트 수사할 때 제가 그, 예, 처음부터 시작부터 끝까지 취재를 했습니다.
예. 네네. 처음부터 끝까지. 예.
그리고 수사가 마무리되고 나서 여러 번 만난 적도 있고요. 그래서 책에 있었던 내용 중에 상당 부분은 어, 제가 이미 들어서 알고 있는 부분도 있었습니다.
음. 네. 어, 그래서 더 단숨에 읽으실만 하네요.
예, 어떤 내용이 새로운 내용인가, 내가 못 들은 부분이 뭐지 하고 이렇게 비교하면서 예, 빨리 읽었던 것 같습니다.
예. 아, 그러면 이 내용 이제 하나하나 좀 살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아이미님께서 왜 지금이고 뭘 바라고 회고록을 냈는지 궁금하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예,
사실 많은 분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예, 예.
왜 지금, 그다음에 어떤 이유에서 회고록을 냈는가?
제가 어, 이인규 중수부장을 뭐 마지막으로 만났을 때 이인규 부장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박연차 게이트 수사는 미완성이지 성공한 수사라고 생각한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예. 음, 네.
이게 실패한 수사라고 생각하지 않는다라는 취지죠. 그리고 이 수사라는 게 진짜 한 사람의 입만 바라보고 한 수사였다.
네.
박연차를 얘기하는 거죠.
그쵸. 예.
그래서 얼마나 밝혀내기가 어려웠냐라고 얘기를 하면서, 예, 이 한 번쯤은 진실이 밝혀져야 된다고 생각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 소스가 하나니까, 예.
그 한 번쯤의 시기가 지금이 됐는데, 제, 아닙니다.
네. 공소시효?
그러니까 본인은 책에서 그렇게 썼죠.
네.
본인은 책에서 썼는데, 어, 주변에서 만류도 많이 했다고 들었습니다.
예.
쓰지 마라 라고 만류를 많이 했는데, 제가 알기로는 악몽에 시달렸다고 합니다. 어, 온갖 사람들이 본인을 이 노무현 수사의 책임자로 이제 몰고, 어, 정치검사다라고 이렇게 약간 저주를 퍼붓고 이런 거에 대해서 되게 이렇게 고통이 심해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언젠가 한번 틀고 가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네. 예.
그래서 어, 주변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책을 냈고, 어, 책을 낸 이유는 이제 결국은 책을 내면 아마 유족이 사자 명예훼손 혐의로 고소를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음. 예. 그쵸.
그래서 본인이 설령 기소되면 재판을 받아서 회고록의 어떤 부분이 사실인지 판결문에 남기고 싶어 한다라고 들었습니다.
네. 예. 아, 개인적으로 뭐 부담감도 있었고 압박감도 있었고 그거 그다음에 수사한 내용에 대해서 이거는 미완성 수사지 뭐 실패한 수사 아니다라는 말씀을 하셨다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책을 냈다고 들었습니다. 예, 예, 그렇, 예, 예, 미완성이지 성공한 수사라고 생각한다라는 게 이인규 부장의 입장이고, 그래서 이인규 부장이 어, 기소가 될 각오를 하고 책을 냈다고 들었습니다.
아, 성공한 수사다. 예. 음. 하고, 네.
근데 제가 오늘 듣기로는 유시민 노무현재단 이사장 지금 고소할 생각이 없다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실제로 고소를 할지 이 부분도 좀 지켜봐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예. 네. 어, 근데 왜 고소할 생각이 없다라는 입장을 내신 걸까요?
어, 유 이사장의 얘기는 어, 이걸 고소를 하면 결국은 그 지금 검찰 공화국이니까 현재 검찰이 수사를 하게 된다.
네. 아, 예.
그래서 어, 고소를 하지 않겠다는 취지의 발언으로 이해를 했습니다.
영향을 받을 수가 있겠다. 예. 아,
근데 이인규 중수부장은 하여튼 이 부분에 대해서 평, 예, 예, 책의 상당 부분은 평가인데 평가 부분은 이인규 부장의 생각이니까 그거는 의견이 여러 사람이 다를 수가 있다고 봅니다.
재판까지 각오를 하고, 예.
근데 팩트에 대해서는 이 수사에 대해서 그 수사 내용이 어떻고 팩트에 대해서는 이인규 중수부장만큼 많이 아는 사람은 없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 부분은 앞으로 어떻게 전개될지 상황을 좀 봐야 된다라는 생각입니다.
다. 음, 김제육덮밥님께서 박연차 게이트에서 노 전 대통령 본인 비위가 진짜 있긴 했나요? 라고 물어보셨어요. 사실 이 책에서 굉장히 많은 부분을 할애해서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잖아요. 혹시 몇 가지 좀 구독자분들과 짚어볼 만한 게 있을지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흔히 이제 검사들이 얘기하는 게 아무런 혐의 없이 전직 대통령을 함부로 검찰청사로 부르진 않습니다. 완전히 없었던 사실을 뭐 조작을 하거나 만들어내 지어서 수사를 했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예. 어, 예.
수사팀도 그렇게 보는 것 같고, 그다음에 이인규 중수부장의 책에 보면 진술 조서나 수사 기록을 상당히 인용해서 디테일하게 쓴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책에 보면 이게 대충 어떤 관계인지 사실관계는 어느 정도 기술이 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예. 그러면은 이제 문재인 전 대통령에 대한 내용도 책에 좀 내용이 나와 있더라고요.
예.
문재인 전 대통령과 이인규 중수부장이 전화를 한 적도 있다고요?
제가 얘기, 예전에 듣기로는 이인규 중수부장이 이 책의 앞부분에서는 에스케이 수사가 나와 있습니다.
네.
대선자금 수사와 관련해서. 그 수사와 관련해서 노무현 정부 초기에 검사와의 대화가 있었습니다.
네. 예.
그때 대통령이 어, 에스케이 수사와 관련해서 외압을 행사했다라는 취지로 어떤 검사가 폭로를 합니다. 그래서 그 폭로 직후에 문재인 대통령이 그때 당시 민정수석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민정수석이 어, 이인규 중수부장한테 직접 전화를 해서 외압에 대한 사실 여부를 확인했다라고 어, 본인이 저한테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예.
어, 그러면은 이제 부국장께서는 박연차 게이트를 처음부터 끝까지 다 취재를 하셨다고 하셨잖아요. 혹시 뭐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나 이제 구독자분들이랑 공유하고 싶으신 그런 내용들이 있으실까요?
어, 제가 이제 이 사건을 취재하고 느낀 게, 아, 이 서초동에는 항상 두 개의 진실이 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네. 오, 예.
그러니까 같은 사안을 놓고 검사는 이렇게 보는데 피의자 측은 정반대로 보는 그런 게 있고, 진짜 진실이 뭔지는 그 두 개의 진실 중에 어떤 게 진짜 진실인지 이거는 상황에 따라 바뀌기도 하는 것 같고요.
네.
어떻게 보면 하늘만 알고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예.
이인규 부장의 이 책이 저는 아직도 절반의 진실밖에 담고 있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그 나머지 절반이 시간이 지나면 조금씩 조금씩 채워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네. 어, 두 개의 진실이 있다, 서초동에는. 그런 말씀을 해주셨는데 댓글 좀 살펴보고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어, 에스더님께서는 그 일반인들은 미디어랑 정부 공개자료밖에 볼 수 없는데 이렇게 약간 헐리우드 스타일이긴 하지만 회고록이라도 뒤늦게 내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들어볼 수 있어야 개인들이 보고 판단을 하겠죠라는 얘기도 해주셨어요. 근데 저도 사실 어느 정도는 어쨌든 저희도 많은 정보를 들어야 스스로 판단도 할 수 있고 어떤 게 맞는지 생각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리고 희희님께서는 유 이사장 더글로리 비유한 점도 들어보면은 회고록에 대한 시선을 각자 판단해야 되겠네요 라고 얘기를 했더라고요. 그 더글로리 보셨죠?
예, 예, 맞습니다.
네, 네.
예. 근데 예, 회고록에 있는 내용 중에 이인규 중수부장의 의견 부분이 있습니다.
그거, 네.
의견은 드러내고 이인규 중수부장이 쓴 사실만 좀 이렇게 fact finding을 하면 당시 실체가 뭐였는지 좀 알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음, 그러면은 이거는 아까 전에도 말씀해 주셨다시피 이제 절반만 나와 있고 앞으로는 어떻게 흘러가느냐에 따라서 더 채워질 내용이라고 하셨는데.
예. 예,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